7월 7일 9시 기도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이전의 미션이라는 제목으로 민수기 23장 1절에서 4절까지 말씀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손에 모든 것의 시간표가 있습니다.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미션을 정확히 찾고 받는 것입니다. 이것을 확신하고 갈 때 하나님은 하나님의 시간표를 바꾸시기도 하고 이루시고 그리고 성취시키시는 겁니다. 정확한 미션 받을 때 응답이 시작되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민수기 23장을 보니까 행진을 출발하려고 하는데 중요 미션이 어디에 맞춰져 있었냐? 성전, 성막을 이동하고 그리고 들어가서 정복하며 땅 분배도 성전 짓는데 맞춰져 있었습니다. 그것 위해서, 그 중요한 미션을 위해서 인구조사도 했던 겁니다. 왜 이렇게 중요한 미션이 성전 그리고 교회와 연결이 되어 있습니까? 성전은, 교회는 보좌의 플랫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237과 치유와 서밋의 시스템이기도 하고 그리고 후대들이 따라올 발자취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영혼을 향해서 가는 이정표이기도 하고 정거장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성전이 없다면 하나님의 나라 그리고 실제로 우리가 드릴 수 있는 예배 모든 거 못 보고 못하게 됩니다. 여기에 하나님은 가장 중요한 응답을 몰아두셨던 겁니다. 그곳에 와서 하나님을 만나고 그리스도라는 복음을 듣고 성령 충만이라는 힘을 얻습니다. 가장 중요한 응답이 성전에 있었고 그리고 교회에 있습니다. 이 정확한 미션을 우리가 받고 확인할 때 우리에게는 5가지 미리 응답이 오게 됩니다. 첫 번째, 미리 보는 응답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세 절기를 보여주시고 그렇게 하라 그러면서 구원의 완벽한 것 증거로 허락해 주셨습니다. 유월절 어린 양의 피 바를 때 애굽에서 빠져나오게 됐고요. 그리고 죽을 줄만 알았는데 광야에서 하나님은 먹이고 입히고 하나님 나라로 완전히 보호하셨고요. 그리고 우리가 가야 될 천국 수장절을 통해서 우리가 정복해야 될 땅 미리 보여주셨습니다. 이 미리 보기를 하게 되니, 세절기를 통해서 증거를 먼저 미리 보게 되니 미리 갖게 되는 것, 미리 가질 수 있는 것, 어떤 것을 가져야 되는지 세 가지 뜰을 통해서 알려주셨습니다. 이거를 미리 갖게 되는 겁니다. 이방인의 뜰을 통해서 237, 기도의 뜰을 통해서 치유, 아이들의 틀을 통해서 서밋이라는 제목을 미리 갖도록 하셨습니다. 그러니 당연히 미리 누릴 수 있게 됩니다. 성전의 7가지 기물을 통해서 언약궤, 등대, 향로, 떡상, 물, 두멍, 그리고 기름 바르라 하신 것, 그리고 바깥 뜰을 통해서 기도의 완벽한 비밀을 통해서 미리 누릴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그러니 미리 정복이라는 응답이 찾아옵니다. 민수기 14장, 여호수아 1장, 여호수아 2장에 보면 정탐꾼의 고백, 그리고 여호수아에게 주었던 말씀, 기생 라합의 이렇게 확인되는 말, 그걸 통해서 뭘 알 수 있냐면 미리 주어 놓고 들어가라 하신 게 확인이 됩니다. 공통적으로 하나님은 주어놨으니 이제 너는 그 믿음으로 붙잡고 확인하고 들어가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미리 정복이라는 걸로 확인될 수 있습니다. 가나안 땅 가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세계 복음화 가서 미리 성취된 응답을 누리게 되는 겁니다. 이 5가지의 미리 응답을 정확한 미션 받을 때 주셨습니다. 그리고 따라오게 됩니다. 시간표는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우리가 일을 계획하지만 일을 이루시는 것은 하나님이십니다. 광야 40년, 포로 70년, 유랑민족 생활 2000년 이 정도 시간이 걸렸습니다. 그런데 이 시간표는 미션과 관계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미션 놓쳐놓으니까 40년 광야 생활 해야만 했습니다. 포로로 그렇게 끌려가야만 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반대로 그 속에서 우리의 정확한 미션을 붙잡고 이걸 뛰어넘어 하나님이 미리 우리에게 응답하시는 거 보고 세계복음화의 여정 가는 겁니다. 여러분의 정확한 미션 붙잡는 거, 정확한 미션 붙잡고 확신하는 거, 그게 내가 해야 될 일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시간표를 이루십니다. 그 확신 속에 오늘도 세계복음화의 여정 가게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손에 시간표가 있음을 확인했습니다. 정확한 미션 붙잡고 미리 응답받으며 우리에게 주신 미션 성취의 여정 가게 하옵소서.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